저는 남지원입니다. 올해 69살이 되었네요. 세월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만 해도 성철이와 함께 동네를 산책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말이죠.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은행나무 잎사귀들이 노랗게 물들기 시작하는 걸 보니 가을이 오는 게 실감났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녁에 제가 특별히 요리했어요. 꼭 오세요.
아들 준호이의 전화를 받은 건 점심 무렵이었습니다. 아들이 요리를 한다니 놀랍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며느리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래, 알았다. 저녁에 갈게.
전화를 끊고 옷장 앞에서 무엇을 입고 갈지 한참 고민했어요. 결국 며느리가 결혼식 때 선물해준 옷을 골랐습니다. 오랜만에 입어보는 옷이었지요. 거울 앞에 서서 주름진 얼굴과 하얗게 센 머리카락을 보며 한숨이 나왔습니다. 세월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집을 나서며 현관문을 잠그는데 문득 쓸쓸함이 밀려왔습니다. 남편이 떠난 지도 벌써 5년이 지났습니다. 그 후로는 이 집에서 혼자 살고 있지요. 가끔 너무 적막해서 견디기 힘들 때가 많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면서 창밖을 바라보니 사람들이 분주히 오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모두들 바쁘게 살아가는 것 같았어요.
나는 지금 뭐 하고 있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 집에 가는 것 말고는 특별히 할 일이 없다는 게 서글펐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아들이 사는 아파트 단지로 걸어갔습니다. 평소에는 경쾌하게 걸었는데 오늘따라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아파트에 도착해 초인종을 누르자 준호이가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준호이는 환하게 웃으며 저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집 안으로 들어서자 며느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들아, 며느리는 어디 갔니?
아, 방에 있어요. 어머니, 저기 소파에 앉으세요. 제가 차를 준비할게요.
소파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니 며느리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준호이가 차를 가져왔고 그제서야 며느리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며느리의 인사는 형식적이고 차가웠습니다. 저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잘 지냈니?
네.
짧은 대답과 함께 며느리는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준호이가 어색한 분위기를 감지했는지 서둘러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제가 열심히 요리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식탁에 앉자 준호이가 준비한 음식들이 하나둘 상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음식들을 보니 제 입맛에 맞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매운 낙지볶음, 마늘이 잔뜩 들어간 쭈꾸미, 양념이 강한 갈비찜. 모두 준호이와 며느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제가 매운 음식을 잘 먹지 못한다는 것을 준호이가 모를 리 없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아들의 정성을 생각하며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
준호아, 음식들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구나.
제 말에 준호이는 뿌듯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니. 제가 자신 있는 요리들로 준비했어요. 많이 드세요.
저는 다시 한번 미소를 지으며 밥을 한 술 떠 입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첫입부터 맵고 짠맛에 입안이 화끈거렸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꼭 참았습니다. 음식이 입에 맞지 않아 물을 마시려는데 문득 제 앞에 물컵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어디에도 제 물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물 좀 마시고 싶은데 컵이 없네.
제 말에 준호이가 화들짝 놀라며 일어났습니다.
아, 죄송해요. 금방 가져올게요.
준호이는 서둘러 주방으로 가서 컵을 가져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작은 위안을 느꼈습니다.
아들이 아직 나를 신경 쓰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따뜻함도 잠시. 물을 마시려는 순간 준호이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 컵은 제 거예요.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손에 든 컵을 바라보니 준호이가 평소에 쓰던 컵이었습니다. 한 구석이 아렸지만 표정을 감추려 했습니다. 준호이는 미안한 듯 다른 컵을 가져다 주었지만 그 컵은 오래된 플라스틱 컵이었습니다. 차가운 물이 목을 타고 넘어가는 동안 제 마음도 함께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식사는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계속되었습니다. 계속되었습니다. 준호이와 며느리는 둘이서 이야기를 나누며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직장에서 있었던 일, 친구들과의 모임, 아들의 학교 이야기까지 그들의 대화에 저는 끼어들 틈이 없었습니다. 반면 저는 겨우 밥 몇 숟가락을 뜨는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매운맛에 입안이 얼얼했고 음식에 갈증이 났지만 더 이상 물을 달라고 하기가 민망해 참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다 보니 준호이가 제 모습을 눈치챘는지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많이 안 드세요? 입맛에 안 맞으세요?
순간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망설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들의 마음에 상처를 줄 것 같았고 그렇다고 거짓말을 하자니 양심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잠시 고민하다 결국 애매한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야, 맛있어. 그냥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
사실 입에 맞지 않아 먹기 힘들었지만 아들의 정성을 생각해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준호이는 안도한 듯 고개를 끄덕이고는 다시 며느리와 대화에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그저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한숨을 삼켰습니다. 내가 이 집에서 어떤 존재인지 새삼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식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갑자기 며느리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설거지를 도와주고 싶어 덩달아 일어나려는데 며느리의 말에 그 자리에 굳어버렸습니다.
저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먼저 나가 볼게요.
준호이는 놀란 듯 물었습니다.
뭐?
지금.
하지만 며느리는 이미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행동이 마치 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서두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준호이도 약속이 생겼다며 나가려는 모습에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먼저 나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식사 마저 하시고 가세요.
준호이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처음부터 약속이 있었다면 왜 저를 부른 걸까요? 아니면 갑자기 생긴 약속일까요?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지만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설거지는 하고 가세요. 어차피 할 일 없으시잖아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는 듯했고 숨이 막혔습니다. 저는 그저 그 자리에 굳어버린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준호이와 며느리는 서둘러 집을 나섰고 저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한동안 멍하니 앉아있다가 천천히 일어나 제 그릇을 치웠습니다. 싱크대에 그릇을 놓으며 문득 물 한 잔 마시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아까 준호이와 나눈 대화가 떠올라 결국 물도 마시지 못한 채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안에서 오늘 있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차가운 태도, 입에 맞지 않는 음식들, 그리고 홀로 남겨진 순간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적막이 저를 반겼습니다. 신발을 벗으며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켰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공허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한동안 준호인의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전화가 와도 바쁘다는 핑계로 대충 얼버무렸습니다. 며칠 후 준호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요즘 왜 연락이 없으세요? 괜찮으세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그냥 좀 바빠서 복지관에 자주 가고 있어.
아, 그러세요. 다행이네요. 저희 집에 언제 또 오실 거예요?
준호이의 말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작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없었으니까요.
글쎄, 시간 나면 가볼게.
전화를 끊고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문득 창밖을 보니 단풍이 물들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났습니다. 어느 날 복지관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준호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큰일 났어요. 제가 갑자기 출장을 가게 됐는데 아이들을 봐주실 수 있으세요? 집사람도 일이 있어서요.
순간 망설여졌습니다. 하지만 손주들 얼굴이 떠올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알았어. 내가 갈게.
서둘러 준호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해보니 준호이는 이미 떠난 뒤였고 며느리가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곧 나가 봐야 해서요.
며느리의 말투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며느리는 서둘러 집을 나섰고 저는 손주들과 함께 남겨졌습니다. 첫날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내 인생을 내 방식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너희도 너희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면 그걸로 된 거야.
나도 내 나름대로 잘 지낼게.
준호이는 당황한 듯 잠시 침묵하더니 결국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가 바쁘다 보니 그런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이 섰습니다.
서운한 게 아니란다. 그저 이제 나도 내 삶을 살려고 해. 너희도 너희 방식대로 잘 지내렴. 걱정하지 말고.
전화를 끊고 나니 마음 한편이 무거웠지만 동시에 묘한 해방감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아들과 며느리에게 서운함을 느끼며 끊임없이 연락을 기다리고 마음을 졸이던 저 자신이 이제는 조금씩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지요. 그 후로 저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더 이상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필요할 때 찾아오면 그때만 반겨주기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대신 저는 저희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며 보내기로 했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점점 더 많아졌고 함께 텃밭을 가꾸고 취미 생활을 즐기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렇다고 아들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준호이가 먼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잘 지내세요. 요즘은 왜 연락이 없으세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잘 지내고 있단다. 내가 바쁠까봐 내가 먼저 연락을 안 했지. 너희도 잘 지내고 있지.
준호이는 어색한 듯 잠시 말을 멈췄다가 대답했습니다.
네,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어머니, 정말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신 건 아니고요?
저는 따뜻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단다. 그저 너희에게 너무 의지하지 않기로 마음먹은 거야. 너희가 나를 돌봐줘야 한다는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그 대화를 나눈 후 준호이와 며느리는 가끔씩 연락을 해왔습니다. 예전처럼 자주 보진 않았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그들의 연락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며 제 삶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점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복지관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즐거웠고 저 스스로를 돌보는 법도 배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들과 며느리의 관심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제 인생을 제가 주도적으로 살아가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전히 가끔씩은 손주들이 보고 싶고 아들과 함께했던 시간이 그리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내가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할 때다. 그리고 그 생각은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가족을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우리 자신의 삶을 가로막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때로는 스스로를 돌보며 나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그 사실을 깨달았고 더 이상 아들과 며느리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